만나고 싶은 스님이나 재가자를 초대하는 단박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조계종 제칠 대 포교원장으로 한국 불교의 신행 혁신을 통해 전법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나가겠다고 선언한 지홍스님을 만나봅니다.
네, 원장 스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조계종 포교원장 지홍스님을 직접 모셨습니다. 그 포교원 집행부가 칠 대 포교원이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 그 종책 기조를 새롭게 발표했는데 다섯 가지 큰 줄기로요. 예, 제가 보니까 신행혁신이란 그 말이 가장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그 스님께서 신행혁신운동이 필요하다 이렇게 강조하신 배경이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궁금하거든요.
에, 지금 우리 한국 불교의 신행의 형식과 내용을 보면은 편중돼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지금 현재 신행의 형식은 예, 봉건 시대에 예, 그 했던 그런 신행 형식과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특히 젊은 사람들과 지식인들이 그러한 신행 형식 내용은 예, 전혀 이제 수용을 하지 않습니다.
아, 네. 음, 예.
그래서 젊은 사람과 어, 지식인 그리고 일반인들도 역시 마찬가지 현대인들은 부처님의 근본적인 본래의 가르침에 맞는 그러한 신행, 그 부처님의 근본적인 가르침은 지혜를 닦고 자비를 실천해서 중생을 교화하라고 하는 것이 부처님의 근본 가르침이에요.
음, 음, 네. 음, 음,
근데 그런 내용으로 아, 바꿔줘야 된다.
음,
그것이 신행혁신에 하고자 하는 그러한 배경이고 그러한 내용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그 기존의 어떤 불교의 기복 신앙적인 어떤 특징 요소 이런 것들을 극복해서 이웃과 사회의 부처님의 어떤 지혜 가르침을 퍼뜨리겠다 이런 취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를 위한 어떤 실천 노력 이런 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뭐 포교원도 그렇고 신도들도 그렇고.
그러한 모든 생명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나의 삶이 그냥 막 살아서는 안 된다. 모든 생명을 위한 삶이라 해야 된다. 이것이 자비행이라고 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동체 대비행을 살아, 사는 사람이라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이제 불자의 상으로서의 가장 간단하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네.
그런데 저희들이 또 그렇게만 얘기를 하면은 일반인들이 잘 이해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예.
신행혁신 운동을 해야 되려면 불자상이 정리가 돼야 되는데 그 불자상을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인가 하다가 아, 바른 믿음으로 마음이 평화로운 불자가 돼야 된다.
예. 네.
정직하고 부드러운 말로 화합을 도모하는 사람이라 해야 된다.
음.
신행을, 선행을 실천하고 윤리적 삶에 앞장서는 자가야 된다. 사람을 공경하고 남을 위해 봉사하는 사람이라야 된다.
네.
소욕 주조하고 베품과 나눔을 실천하는 불자라고 해야 된다. 그리고 사회 정의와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시민, 모범적인 시민이라 해야 된다.
음.
생명평화와 지속 가능한 삶을 사는 사람이라 해야 된다.
음.
그리고 소원을 세우고 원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 해야 된다.
네.
이렇게 이제 여덟 가지 내가, 에, 그 모범적인 불자의, 에, 팔 정도라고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여덟 가지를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음. 정도.
그냥 그러한 이 불자상을 정립을 하고 그렇게 모든 불자들에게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뭐 교육과 또는 지도를 통해서 그러한 불자로 만들어 가야 되는 것들이 이제 저희들이 하나의 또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음. 과제.
네.
예. 자, 그런데 사실은 우리 한국 불교의 현실을 보면은 고령화되고 있고 활기를 잃어가고 있다. 한국 불교가. 그래서 젊은 층에게 다가가는 불교가 돼야 된다. 이런 지적들이 많은데 이를 위한 대책들도 이번에 좀 뭔가 나온 겁니까, 그러면?
네, 저희 포교원에서 제일 난감해하고 있는, 그리고 가장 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부분이 바로 어린이, 청소년, 청년, 학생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이제 전법 교화를 할 것인가, 이 방법이 뭔가, 이것을 가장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어, 지혜를 닦고 자비를 실천하는 신행의 형식으로 이것이 바뀌어지면은 또 젊은이들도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이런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않겠는가 해서 그런 쪽으로 많이 신경을 쓰고 획기적인 예, 그런 젊은 사람들과 지식인들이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신행의 형식과 내용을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 그래서 포교원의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비비에스 불교 방송이라든지 이게 불교 여러 매체들, 미디어를 활용한 포교 전략이 좀 더 이렇게 마련돼야 된다.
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군요.
네, 네.
예.
비비에스 방송이라든지 이런 방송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예.
그전에도 십 년 전에
예.
어, 포교원에서 발간한 불교 입문, 음, 그 교재를 가지고, 음, 이 비비에스에서 강의를 했어요.
아, 예.
예, 그런 거라든지 또 그 강의를 해서 이제, 에, 테이프를, 어, 씨디를 만들어서 이제 그걸 보급도, 어, 했었습니다.
음. 음. 아. 예.
그런 거라든지, 예, 그리고 이제 방송을 통해서 이 포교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예, 불교 방송에서도 그러한 내용을 좀 계획을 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그렇게 또 저희들한테 제안을 해줄 필요가 있고, 그러면 저희들이 받아가지고 적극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 길을 이제 모색해 볼 필요도 있고요.
음. 예, 예. 예, 맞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제 신문 같은 데는
음.
뭔가 기획기사, 연재, 뭐 수행에 또는 대하는 부분, 또는 일반 신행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연재, 기획 연재를 할 수가 이, 있어야 될 것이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에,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알겠습니다. 네, 조계종 포교원장 지홍스님과 여러 가지 그 앞으로의 포교 정책 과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예, 일 부를 여기서 마무리 짓고 이 부 시간에 또 스님 모시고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